혹시 잠깐 내가 미워지더라도 걱정 안 할게. 'Cause I know you 안 할게. 'Cause I know you.
9개월 만에 저희가 컴백을 하게 되어서 그 타이틀이 뭐에뭐 지금은 숲속에서 예쁜 척하는 <laughs> 촬영이요. 엄청 애기 토끼들이었어요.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힐링하고 촬영을 힐링하면서 했습니다. 올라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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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너 내 거 할래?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여유로운 분위기 속에 촬영을 하고 있어서 너무 무서워요. 왜 무섭냐면 이게 끝나면은 저희 군무신이 있거든요. 하지만 토끼 덕분에 힐링도 했으니까 이제 군무 촬영도 열심히 준비한 거 촬영하겠습니다. 네, 이번 모앤모아는 이제까지 저희가 도전을 안 했었던 새로운 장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예쁘게 봐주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
더, 더, 더.
네, 잘하고 있어요.
이거 이렇게 잘한다.
금방 끝날 것 같아요.
지금 진짜 안 시키면은 저 촬영에서 계속 웃을 것 같아요.
아, 정연이는
한번 해볼까요?
네. 일단 끝.
자, 갈게요.
왼쪽 창문.
그러면 남은 촬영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